안녕하십니까. 이차전지 열폭주 조기 진단이라는 주제로 파란 학기를 진행하고 있는 박순혁 이사입니다. 오늘은 파란 학기의 중간교류회 결과물로서 초음파를 이용한 리튬이온 배터리 상태 평가 연구의 주요 결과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초음파는 이십 킬로헤르츠 이상의 주파수를 가진 소리의 한 형태입니다. 이러한 파동은 매체를 통해 진동하며 입자들은 전파 방향으로 진동합니다. 배터리 내부의 초음파 응답은 내부 구조 및 밀도 변화에 따라 달라지며, 이를 분석함으로써 배터리 셀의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진단에 사용되는 기기는 압전 변환기입니다. 이 변환기는 기계적 변형을 전기 신호로, 전기 신호를 기계적 변형으로 변환할 수 있는 압전 효과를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초음파의 발생과 수신을 정밀하게 제어하며 배터리의 상태를 정밀하게 모니터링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충전, 휴식, 방전 등 다양한 배터리 운영 상태에서 초음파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데이터는 주기적으로 샘플링되어 각 상태에서의 배터리 셀 온도와 주변 온도를 함께 기록했습니다. 이를 통해 배터리 상태와 환경 조건의 영향을 함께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을 통해 수집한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여덟 개의 주파수에 따라 초음파 신호가 측정되었고, 배터리가 충전되고 방전되는 한 사이클에 따라 이백사십팔 개 에스오씨에 해당하는 초음파 신호가 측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설정한 주파수에 따라 측정된 초음파 데이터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주파수가 낮을수록 투과력이 높아 신호 후반부의 reflection이 두드러지며, 주파수가 높을수록 신호 해상도가 높게 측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econd reflection 영역이 배터리 셀 내부의 정보를 포함하는 주요 영역이라고 판단하여 해당 부분 신호의 피크를 관찰한 결과, 배터리 충전 상태에 따라 초음파 신호의 피크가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집된 초음파 데이터는 에프에프티로 변환되어 주파수 영역에서 분석되었습니다. 다섯 가지 배터리 충전 상태에 대해 주파수 구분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전체 시간에 대한 분석이 아닌 시간에 따른 주파수 변화 양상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wavelet 변환을 통해 scalogram을 그려 확인해 본 결과, 우리는 각 에스오씨 값에서 변화하는 scalogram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두 영상은 각각 배터리 충전 과정, 방전 과정에서 변화하는 초음파 신호의 wavelet 변환 scalogram을 이어붙여 만든 영상입니다. 향후 연구에서는 이엠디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노이즈를 제거하고 신호 재구성을 통해 더 정확한 초음파 데이터를 얻는 방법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wavelet 변환을 활용한 이미지 기반의 딥러닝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배터리 상태를 더욱 정밀하게 진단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